우리가 사랑하는 태양의 찬란한 빛을 바라볼 때 우리는 그것이 황금빛 손길로 세상을 밝히며 하늘을 가로지르며 시간을 초월한 춤을 추는 것을 떠올립니다. 그 불타오르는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우리에게 생명의 따뜻함과 매일의 아름다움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탄생의 부드러운 포옹부터 노년의 우아한 황혼까지 태양의 여정은 덧없지만 절묘한 존재의 본질을 통렬하게 일깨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태양이 우주 여행을 시작하면서 우리도 태양의 영원한 포옹을 받으며 태양의 이야기 속에 함께 엮여 있다는 사실에서 위안을 찾자. 태양의 빛나는 에너지는 우리 모두에게 닿아 먼 세계를 하나로 묶고 우리 존재 자체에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궤도 운동. 태양이 가하는 중력은 행성과 다른 물체를 태양 주위의 궤도에 유지하는 힘입니다. 이 운동은 태양의 중력 당기기와 물체의 전진 운동 사이의 균형입니다. 각 행성의 궤도 속도는 태양의 중력과 궤도 운동으로 인한 원심력 사이의 균형에 의해 결정됩니다. 태양 궤도에 더 가까운 행성은 멀리 있는 행성보다 더 빠른 속도로 회전합니다. 케플러의 법칙. 요하네스 케플러는 태양 중력의 영향을 받는 태양계 물체의 행동을 설명하는 세 가지 행성 운동 법칙을 공식화했습니다. 타원 궤도의 법칙으로 알려진 케플러의 제1법칙은 행성이 태양 주위를 타원 궤도로 돈다는 것입니다. 케플러의 제2법칙인 등면적의 법칙은 행성과 태양을 연결하는 선분은 같은 시간 간격으로 같은 면적을 휩쓴다는 것입니다. 이는 행성이 태양에 가까울수록 더 빠르게 움직이고 멀어질수록 느리게 움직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케플러의 세 번째 법칙인 조화의 법칙은 행성의 궤도 주기한 궤도를 완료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태양으로부터의 평균 거리와 연관시킵니다. 조석 효과. 태양의 중력은 또한 태양계 내의 천체의 조석 효과를 유발합니다. 예를 들어 달의 중력은 지구의 조수를 일으키고 태양의 중력도 이러한 조수에 기여합니다. 조수 효과는 바다의 조수와 같은 현상뿐만 아니라 행성과 달이 경험하는 다양한 중력으로 인해 늘어나거나 눌리는 현상을 담당합니다. 탈출 속도. 태양의 중력은 물체가 중력에서 벗어나기 위해 필요한 탈출 속도를 정의합니다. 태양 표면으로부터의 탈출 속도는 약 617.5km 384마일초입니다. 이는 물체가 태양의 중력을 극복하고 멀어지려면 이 속도에 도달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태양의 중력은 태양계를 하나로 묶고 모든 구성 요소의 궤도 역학을 결정하는 통합적인 힘입니다. 태양의 중력 영향이 없으면 행성, 달 및 기타 물체는 안정적인 궤도를 유지하지 못할 것이며 태양계의 전체 구조는 근본적으로 달라질 것입니다. 태양 활동. 태양은 고정된 물체가 아닙니다. 흑점, 태양 플레어, 코로나 질량 방출 등 다양한 수준의 활동을 경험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태양 자기장에 의해 발생하며 지구의 우주 환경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심지어 위성 및 전력망과 같은 기술 시스템을 혼란시킬 수도 있습니다.
태양으로의 모험. 파커 태양 탐사선은 태양을 가까이에서 연구하고 태양 코로나, 태양풍 및 다양한 태양 현상에 대한 전례 없는 데이터를 수집하도록 설계된 획기적인 NASA 임무입니다. 태양 물리학자 유진 파커의 이름을 딴 이 탐사선의 임무는 태양에 관한 가장 근본적이고 수수께끼 같은 질문을 밝히는 것입니다. 파커 태양 탐사선 Parker Solar Probe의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발사. 파커 태양 탐사선은 2018년 8월 12일 플로리다의 케이프 커네버럴 공군기지에서 델타 IV 헤비 로켓 위에 발사되었습니다. 파커 태양 탐사선은 이전의 어떤 우주선보다 태양에 더 가까이 다가가도록 설계되어 코로나로 알려진 태양의 외부 대기를 탐험합니다. 임무의 주요 목표에는 태양 코로나를 태양 표면보다 높은 온도로 가열하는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태양풍 가속 과정을 탐구하고 태양 에너지 입자의 기원과 역학을 연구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주요 특징들. 열차폐열 보호 시스템. 극한의 온도에서도 견딜 수 있도록 프로브에는 탄소 복합 재료로 제작된 최첨단 열 차폐 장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열 보호 시스템 TPS는 강한 태양 복사열을 견디면서 장비와 시스템을 관리 가능한 온도로 유지합니다. 태양에 가장 가까이 접근하는 동안 파커 태양 탐사선은 최대 시속 430마일 시속 700km의 속도로 이동하여 88일마다 태양 주위를 한 바퀴 돌 수 있습니다. 이 프로브에는 태양풍, 자기장 및 기타 현상에 대한 데이터를 캡처하는 4가지 장비 제품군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장비에는 FIELDS 제품군, WISPR-PARKER 태양 탐사선용 광역 이미저, ISIS 태양 통합 과학조사 및 SWAP 태양풍, 전자 알파 및 양성자가 포함됩니다. 과학적 중요성. 파커 태양 탐사선은 태양 코로나의 고온, 태양풍 가속도의 특성, 태양 에너지 입자의 기원에 대한 질문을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 임무는 지구의 기술 시스템, 통신, 위성 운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우주 기상 현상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생애주기. 태양은 현재 생애주기의 주순서 단계에 있으며 약 46억 년 동안 꾸준히 수소를 연소해 왔습니다. 이 별은 수소 연료를 모두 소모하고 결국 적색거성 단계로 전환한 후 별 진화의 추가 단계를 거치기 전까지 약 50억 년의 주계열 수명이 남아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모든 별과 마찬가지로 태양은 항성 진화의 다양한 단계에 걸쳐 유한한 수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태양의 수명 주기는 일련의 단계로 특징지어지며 각 단계는 중력이 안쪽으로 당기는 힘과 핵 내 핵융합 반응에 의해 생성되는 바깥쪽 압력 사이의 균형에 의해 구동됩니다. 태양의 수명 주기에 대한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형성. 태양을 포함한 별은 분자구름이라고 불리는 조밀한 성간가스와 먼지 지역에서 형성됩니다. 중력으로 인해 이 지역이 붕괴되고 물질이 중앙에 모여 원시성을 형성합니다. 수백만 년에 걸쳐 원시별은 주변 원반에서 물질을 계속 축적하면서 크기와 온도가 증가합니다. 주요 순서 단계. 태양은 핵에서 수소가 헬륨으로 핵융합하는 주계열 단계에서 일생의 대부분을 보냈습니다.
이 단계는 약 46억 년 동안 지속되었으며 앞으로 약 50억 년 동안 계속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핵융합으로 방출된 에너지의 외부 압력이 내부 중력의 끌어당김과 균형을 이루어 태양의 안정성과 평형 상태를 유지합니다. 적색 거성 단계. 코어의 수소 연료가 고갈됨에 따라 코어는 중력에 의해 수축되고 코어를 둘러싼 껍질의 에너지 생산량이 증가하여 외부층이 팽창합니다. 태양은 적색 거성 단계에 진입하게 되며 이 기간 동안 현재 크기의 몇 배로 확장되어 수성과 금성과 같은 인근 행성을 삼켜 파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헬륨 연소. 결국 핵의 온도와 압력은 헬륨 핵융합을 점화하기에 충분해질 것입니다. 헬륨 핵은 융합하여 탄소나 산소와 같은 더 무거운 원소를 형성합니다. 이 단계는 주순서 단계에 비해 상대적으로 짧은 기간 동안 지속됩니다. 행성성운과 백색 왜성. 헬륨 융합이 소진된 후 태양의 바깥층은 가스와 먼지, 껍질로 방출되어 행성상 성운으로 알려진 아름다운 빛나는 물질 껍질을 만듭니다. 남은 핵은 수축되어 밀도가 높고 뜨거운 백색 왜성이 됩니다. 백색 왜성은 축퇴 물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자는 서로 너무 가깝게 압착되어 추가 압축에 저항합니다. 냉각 및 fading. 수십억 년이 지나면서 백색 왜성은 계속 냉각되고 희미해지면서 잔존열을 방출하게 됩니다. 그것은 어둡고 차갑고 불활성의 잔재가 될 것입니다. 태양의 일생주기는 별 내에서 발생하며 수십억 년에 걸쳐 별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과정을 보여줍니다. 태양은 결국 핵연료를 고갈시키고 중대한 변화를 겪게 되지만 수명이 다할 때까지 태양계 역학에서 계속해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태양계 내 태양의 중심 위치는 전체 시스템의 역학과 특성을 지배하는 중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그 에너지는 지구에서 생명체가 번성하는 데 필요한 조건을 제공하고 지구 궤도를 도는 행성, 달 및 기타 물체의 환경을 형성합니다.